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챗GPT의 핵심 그리고 활용에 대한 얘기입니다. 다들 이제 감 잡으셨고 눈치채셨겠지만 ChatGPT의 핵심은 질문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질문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 답변을 확인할 수 있는 능력. 그런 거죠. ChatGPT는 대단한 물건이야 했는데 막상 딱히 어떻게 질문하고 사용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ChatGPT를 이용해서 앱 개발하는 거 그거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그리고 그간에 또 못하고 못하고 왔던 아이폰 버전 개발을 그 안드로이드로 개발했던 거를 React 기반, React Native 기반 아이폰으로 바꾸는 작업 해봤고요. 그리고 백엔드 소스에 대한 개발 또는 테스트 로직을 해봤습니다. 그 오류 같은 거나 아니면 좀 더 그 기술적인 부분들 확인해보는 작업들로 좀 해보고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으려면 결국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이 답변이 나왔을 때 내가 그 답변이 두 가지 관점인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하게 맞는지를 알아야 되고, 근데 좀 이게 아이러니하죠. 내가 몰라서 질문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몰라서 ChatGPT한테 물어봤는데 주는 답을 그냥 그대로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 그 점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ChatGPT에서 나온 결과 같은 것들을 내가 만들 수 있거나 실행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기본 배경 지식 없이는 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활용 감점은 분명히 무궁무진하게 많은데 이걸 쓰기 위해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질문을 잘 하려면 어느 정도 배경 지식이 있거나 알아야 질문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답변을 확인하려면 내가 그 답변을 판단할 수 있을 정도 수준의 지식이 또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결론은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 결론적으로는 다시 이 개발이 굉장히 편해졌고요, 좋고요, 막 했는데 다시 공부라는 것으로 귀결이 되게 되는 거예요. 특히 아주 기본적인 공부, 그리고 어떤 식의 공부일 것 같냐면 좀 핵심을 추려내는 공부. 그래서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알지 않아도 전체에 대한 관점, 전반에 대한 관점 하나를 알고, 그 다음에 이것이 어떻게 어떤 순서로 진행된다는 거 알고, 여기서 나온 결과가 맞다 틀리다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과연 이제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활용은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해요. 지금 근데 활용은 정말 많은데요. 정말 뭐부터 건드려야 될지 모를 정도로 지금 혼란의 시기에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뭐라고 해야 되는가, 우왕좌왕 한다고 해야 되나?
기업들도 마찬가지고요. 엄청 초일류 기업도 제가 아주 가까이 있는데 지금, 근데 거기도 마찬가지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과연 어떻게 써야 될 것인가. 굉장히 좋다는데, 굉장히 활용하면 좋을 수 있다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가 이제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몇 가지를 좀 빠르게 좀 준비를 하고 뽑아봤는데요. 1번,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앱 개발 관련된 얘기들을 쭉 하고 있었던 터라서 앱 개발 관련돼서 정말 이제는 누구나 할 수 있다. 이게 과거에 어떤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수식어를 붙이면서 많은 분들을 좀 되게 쉽다라는 느낌을 주긴 했는데 사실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정말로 정말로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해보다가 깜짝깜짝 놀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앱 개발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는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요. 또 하나는 여기 어떤 질문을 해야 될지를 알아야 돼요. 어떤 질문을 해야 될지 알고 그 결과를 과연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요거를 누구나라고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하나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또 하나는 결국 저는 기본으로 돌아가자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결국 다시 컴퓨터 공부를 해야 되고 OS 공부를 해야 되고 다시 네트워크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많은 부분을 생산성 있게 얘기해주고 있고 정말 다양한 답변들을 줘서 너무 시너지는 올라가고 있는데 그걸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걔에게 질문을 하려면 결국 기본적인 공부를 다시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 공부에 해당하는 것은 저는 아주 컴퓨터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부터 시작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언어에 대해서도 아주 기본적인 공부를 또 한편으로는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시너지가 나는 부분, 그리고 ChatGPT에게 다시 질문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존처럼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방식이 아니라 좀 포인트 있게 뭔가를 이해하고 알아가는 위주로 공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로 이제는 그냥 바야흐로 ChatGPT의 시대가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기존의 메타버스라든가 블록체인이란가 이런 거하고는 전 차원이 이제 다른 프레임인 것 같고, 이것을 아는 자와 모르는 자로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게까지도 분류할 수가 있는 게요. 정말로 제가 그 앱 개발에 대해서도 앱 개발이 기존에는 굉장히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한번 작업을 하려면 상당히 생각을 많이 해야 됐던 것들이 빨라졌고, 또 아이폰으로 전환하는 것이 이게 왜 가능한지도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에러를 이제 나왔을 때 에러를 찾아내는 것도 굉장히 능합니다. 뭐 구글 검색을 하면서 그 에러를 구글에 검색해서 Stack Overflow 같은 데서 나온 답변 중에 나에 해당하는 것들을 막 찾고 이런 행위들이 굉장히 이제 시간이 단축됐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가진 자는 더 많이 이제 시너지가 확 올라가는 거고, 여기에 진입을 못하게 되면 조금 더 떨어질 수 있는. 그러니까 개발자가 없어질 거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ChatGPT API를 개발도 해야 돼요. 그래서 무궁무진한 다양한 개발을 할 수 있는데 한 사람의 개발자가 기존 개발자 두 사람 몫을 하게 되는 시기, 그리고 그 한 사람이 더 많은 일들을 GPT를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냥 정말 단순하게만 생각해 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문법만 막 외우려고 하는 접근들은 조금 더 뒤처질 수도 있다. 그래서 산업혁명이 왜 혁명이었냐면 수작업으로 가내 수공업으로 모든 물건을 일일이 만들던 시기에서 공장이 생기면서 굉장히 빠른 생산을 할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공장을 가진 자, 뭐 이런 걸로 굉장히 생산성이 높아지기도 했고 그 나라가 정말 부국강병을 이루었죠. 그런 것처럼 인터넷을 아는 자, 그리고 인터넷 서비스를 빨리 만들던 자처럼 지금은 이제 GPT를 활용해서 빠른 생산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이제 기존에 생각했던 이 지금 전문가들이 다 이걸 시험해보고 있어요. 그랬을 때 내가 어떤 부분에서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걸 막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조금 제가 치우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감히 추천을 드리고 싶고 방법을 얘기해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만간 관련돼서 어떤 컨텐츠들 화해가지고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ChatGPT를 너무 터부시 여기지 마시고 많이 사용해 보시기를 전 추천을 드리고요. 정말 잘 이용하면 좋은 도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뭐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경험해본 바로 정말 신세계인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어디서부터 다 이거를 담아내야 할지 고민일 정도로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산성을 또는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할 수 있게끔 제가 계속해서 어떤 활용 측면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만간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